안녕하십니까, 개미무명입니다. 어, 이번 영상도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어, 추적 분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예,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예, 여기를, 여, 이 구간대를, 어, 지지해 주, 어, 줘야만 이제 다음으로의 어떤 그 무브먼트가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만 원에서 굉장히 잘 받쳐주고 있어요. 구천오백 원이 아닌 만 원에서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그냥 제가 차트, 이 차트 자체가, 이 차트 자체가 굉장히 좋은 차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어, 슈팅 주고 바닥 한번 다지고 또 슈팅 주고 바닥 다지고 슈팅 주고 바닥 다지고 또 슈팅 주고 바닥 다지고, 굉장히, 어, 좋은 패턴이고 제 좋은 차트인데, 제가 그러니까 이게 좀 세력주다 보니까 이 마치 이 좋은 차트를 활용해서 개미들 뒤통수를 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좀 의구심이 살짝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트 자체는 좋지만, 근데 지금 여전히 지금 이 만원대에서 구천오백 원보다는 만 원이 사실상 이 차트와 굉장히 부합되는 위치거든요. 구천오백 원보다는. 근데 지금 만 원에서 굉장히 지금 잘 받쳐주고 있다. 다만 지금 갈수록 지금 거래량이 지금 줄어들잖아요. 거래량이 준, 줄어드는 모습이 뭔가 이제 임박했음을 좀 알려주는 거 아닌가. 예. 이게 지금 계속해서 이게 주가가 내릴 때 있잖아요. 주가가 내릴 때, 어, 많이 내리고 나서 거래량이 확 죽어, 거래량이 확 죽어버리면 좀 당분간 이게 좀 그 뭐라 하죠? 이 낮아진 주가 하락 때 이 낮아진 위치에서 꽤 오랫동안 횡보한다는 얘기인데, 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오르고 있는 상태에서, 어, 거래량이 현저하게 줄어드는 것은, 거래량이 있다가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다. 지금 이 시점, 이 위치에서는 좀 거래, 어, 거래량이 줄어들음으로 그거를 우리가 해석하는 것 자체가, 어, 이제 팔 사람이 이제 없다.
그러면은 에너지가 어느 정도 응축이 됐다 하면은 그 다음엔 당연히 폭발로 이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들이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그냥, 어, 차트대로만 분석하면은 지금 에너지 응축 후에 또 한 번에 또 슈팅이 나올 그런 자리예요. 다만 저는 자꾸 이제, 어, 이렇게 세력이 들어와 있다는 그 생각, 그리고 준비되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그런 예측, 그런 것들이 결합이 돼 가지고 이렇게 보기 좋은, 이렇게 보기 좋은, 먹기 좋은 이런 차트를 오히려 좀 걱정이 되는, 좀 그런 좀 아이러니한 지금 상황이에요. 하지만 어, 주가 자체가 우리가 뭐, 아, 이쪽이 백 퍼센트다, 저쪽이 백 퍼센트다라고 우리는 못 받고 갈 수는 없지만, 계속해서 얘네들이 주가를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올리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기존에 해왔던 어떤 이런 패턴들, 패턴들을 볼 때 지금 이 자리에서, 많은 이 자리에서 어, 누군가는 베팅은 하겠죠. 누군가는. 이거는 뭐 기존의 어떤 이런 기존의 패턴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많은 물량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여기서 분명히 매수해서, 어, 베팅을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해서 확실한 믿음을 심어줄 거지. 예. 그게 뭐냐면은 한 번 더 슈팅을 주고 또 이렇게 조정받아서 또 한 만 천 원대에서 또 횡보를 한다. 그러니까 뭔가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규칙적이고, 어, 일정하고, 어, 그게 만, 그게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슈팅을 줬는데 다섯 번째까지 슈팅을 준다면은 뭔가 사람들 마음속에 믿음을, 야, 이렇게 이제 또, 또 슈팅을 줄 거야. 약간 요런 믿음을 심어주기 위해서 한 번 더 슈팅을 줄 것이냐, 아니면 지금 현재로서도 충분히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차트가 지금 굉장히 우상향하는 차트고 지금 이 자리가 폭발하는 것이라는 그런 것을 심어줘서 여-, 이 자리에서 어쨌든, 어, 뭔가 그런 다시 폭발할 것이라는 믿음을 줬다가, 어, 아래로 꺾으면서 좀 실망감을 주면서 또 실망 매물이 나오게끔 만들 것인가. 이게 고조, 이게 고조될수록, 고조될수록 뭐라 해야죠? 위로든 상방이든 하방이든 세게 나오겠죠. 예, 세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 우리가 구천오백 원 제가 하단, 상단을 만원 이 구간을 어떻게 이제 버텨내는지 무너지는지 우리가 이거를 지켜봐야 된다 했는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잘 버티고 있고 에너지를 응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예, 그래서 기존의 차트 어떤 패턴을 봤을 때, 어, 여기서 폭발할 확률이 어, 있다, 충분히 있다. 어, 그렇게 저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세력이 들어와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런 좋은 것을 역이용하지 않을까 하는 게 조금, 어, 그런 우려가 조금 있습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세력들의 어떤 그 의도를 파악한다는 게, 아, 정말 쉽지 않, 않습니다. 예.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해드리고 싶은 마, 말은 지금 이 자리에서, 예, 이 자리에서 지금 뭐 매도 매수를 하는 것은 조금 현명한 선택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가 저기 장투를 하고 분할 매수를 할 때 제가 슈팅, 슈팅 이후에는 매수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이, 이게 내가 생각했던 그게 꼬여버리면 그 다음부터 매도 매수가 다 꼬여버려요. 내, 나의 판단력이 다 흐려지는 겁니다. 냉철하고 아주 차갑게 내가 결정을 분석해서 분석을 내려, 그 판단을 내렸는데 그게 한 번 엉키기 시작하면 뒤에 것도 다 엉키기 마련이고 그 판단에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 왜? 한 번에 앞에서 그런 자기가 분석한 것에 대한 믿음, 어? 믿음이, 그런 믿음, 자기 분석에 잘했던 그런 믿음에 대한 그 실패가, 그런 경험이 또 뒤에 어떤 투자 판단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금 이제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것은 당연하다. 그래서 제가 슈팅을 주고 난 뒤에는 매수를 하지 마라. 지금 여기서도 만약에 많은, 여기에서도 물타기나 뭐 신규 진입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지만, 지금 여기서 매수한다는 건 뭐예요? 이 만원 이 자리에서 슈팅을 줄 것이라는 곳에 베팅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아닐 경우에 분명히 얘네들이 만원에 매수를 하고 물타기를 하면서 배, 여기서 슈팅을 줄 거라고 생각하고 베팅을 했는데 떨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어, 그러면은 놀래서, 특히 신규 진입한 사람들은 마이너스 폭이 크지 않기 때문에 놀래서 떨어, 떨어지는 곳에다가 던져버린다고. 떨어지는 곳에 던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떨어지겠죠. 이런 현상들이 생길 수 있다. 하지만 제가 차트상으로는 지금은 이제 머지않아 폭발해야 되는 자리, 그건 맞아요. 만 원, 만 원을 잘 지키고 있고 폭발해야 되는 건 맞지만, 조금 이제 세력이 들어와 있다는 그 그 사실, 뭐 사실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제가 믿고 있는 거죠. 제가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조금 깨름직한 부분들이 분명하게 있는 것도 사실이다. 그래서 가장 현명한 대응은 여기서 매도 매수를 하지 않는 거예요. 휘둘리지 않겠다 이거죠. 그리고 욕심을 부리지 않겠다. 이미 나는 주가가 이렇게 내릴 때 이미 이 부분에서 어 뭐 충분하든 충분하지 않든 여기서 분할 매수를 쭉 해왔기 때문에 요 위 구간에서는 내가 어 매수하지 않겠다. 예. 물론 매도도 하지 않겠다. 일단 지켜보는 거예요. 이것이 평단, 그 전에 평단 작업을 쭉 해왔던 사람과 이제서야 들어온 사람이라든지 어, 이전부터 계속 물려는 있었지만 평단 작업을 안 했던 사람이 아, 이것이 이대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그래서 사람을 헷갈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어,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고 뭐 꾸준하게 평단 작업, 분할 매수를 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평단 작업을 계속 해왔던 분들은 지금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지금은 지켜보시는 게, 관망하시는 게 좀 더 저는 현명하지 않, 않겠나. 욕심을 부려서 어, 더 매수를 하신다든지, 그리고 또 너무 쫄아, 쫄아서 매도를 하신다든지, 매도 매수는 현재 상황에서는 좀 현명한 판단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조금 지켜보는 것이 지금 상황으로서는 좀 최고의 어, 선택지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지켜보자고요. 왜냐면 만약에 있잖아요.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이 자리에서, 만원 이 자리에서 떨어진다면 이것은 이제 세력이 있다라는 그 추측에 굉장한 힘을 실어주는 차트가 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트 자체는 굉장히 좋은 차트예요. 굉장히 좋은 차트이기 때문에 어, 이게 세력이 조작을 하고 인위적으로 주가를 떨구지 않는 이상은 사실상은 상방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억지로 주가를 아래쪽, 아래쪽으로 끌어내렸다는 것 자체가 세력 스스로가 자기들이 있다는 것을 방증하는 어떤 그런 게 증거가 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슈팅을 준다 하면은 어, 점점점 더 이제 이 아, 아랫단에서 슈팅 주고 다지고 슈팅 주고 다지고 슈팅 주고 다지고 요런 거하고 다르게 여기서 슈팅 주고 다질 때 더 깊은 고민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만 원에서 지금 다지고 있잖아요. 이게 슈팅 이후에 다시 또 만 원에서 다진다든지, 예? 여기 만 삼천오백 원 여기서 또 요 위에 선에서 다진다든지 하게 되면 굉장한 이제 pressure로 다가올 거예요. 점점 점점 가격은 높아지면 어, 점점 점점 뭔가 후회감도, 내가 어, 좀 더 아래 가격에서 내가 뭔가 좀 더 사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감도 더 들고, 그런, 그런 것 때문에 또 우리 포모라고 하죠. 아, 이게 진짜 그대로 날아가는 거 아닌가라는, 다른 사람들 다 어, 뭔가 수익 실현하고 뭘 하는데 나는 이제 평단 작업을 전혀 안 해왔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주가가 이만큼 올라도, 주가가 이만큼 올라도 나는 여전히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여기서 또 만 원에서도 사지 않던 그것을 또 이 위에서 또 사, 또 매수하는 그런 또 우를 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 주식은 주가가 오를 때 더 힘들어요. 물론 자기가 욕심이 없어. 나는 그냥 십 퍼센트만 먹어도 돼. 뭐 이런 마음가짐이면 상관없습니다. pressure 없어요. 근데 머리 꼭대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는 그래도 어깨에는 팔고 싶어. 어? 이런 pressure가 있는 사람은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이것이 어깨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내림으로, 그 판단을 내리는 것에 대해서 주가가 그냥 쉬지 않고 쉬지 않고 쫙쫙쫙쫙 올라주면은 상관없는데, 그냥 오를 듯 다시 내릴 듯 오를 듯 내릴 듯 이라 하면은 진짜 힘들게 만들거든요. 이제 팔아야 되는지. 근데 팔았는데 또 날아가는 거 아닌가, 이런 자꾸 이제 두려움이 있어요. 근데 또 반대의 두려움도 있죠. 예? 어? 또 이대로 또 추락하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우리는 이전에 이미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때 이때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아래에 있을 때 뭐라고 우리가 많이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이때 팔걸, 만 오천 원대 팔걸, 이만 원대 팔걸, 이만 오천 원대 팔걸, 삼만 원대 팔걸이라는 그 후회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지금도 반대로 주가가 오르는 척 오르는 척 하다가 또 주가가 또 떨어져서 사람 또 막, 어? 피 말리는 거 아닌가, 이러한 또 두려움도 있어요. 반대의 두려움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제 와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솔루션을 드리는 것이 과연 맞는 것인가, 도박에 가까운 것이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때까지 제 영상을 계속 보면서 어느 정도 똑같지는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분할 매수해서 평단 작업을 제가 꾸준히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을 해오신 분들은 지금 생각보다 마음이 편할 거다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도 욕심도 안 생기고, 왜냐면 평단 작업을 충분히 해왔어요. 충, 예. 평단 작업 충분히 해왔다는 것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주식과 평단과 그런 주식 수량 같은 것들이 좀 풍족한 거예요. 어찌 보면. 왜냐면 돈 생길 때마다 내가 물타기를 했, 했고 평단을 낮췄고, 평단을 낮추는 만큼 내 보유 주식 수량이 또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지, 나는 지금 가도 상관없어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제 영상을 보고 계속해서 어, 그런 작업들을 해왔던 분들. 그리고 또 반대로 주가가 떨어졌다. 떨어지면 또 평단 작업을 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르면 오르는 대로 좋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또 매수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좀 이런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로서는 어, 제 영상을 계속해서 보면서 어느 정도 팔로우업을 했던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매수 매도를 하지 않고 관망하는 것이 저는 아직 이 시점에서는 최고의 선택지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눈에 보이는 이 좋은 차트, 정말 사고 싶게 만드는 이 좋은 차트를 맹신할 수는 없다. 왜? 세력이 들어와 있다고 우리는, 저는, 뭐 우리까지 아니더라도 적어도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뒤통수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는 것은 조금 안 좋다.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어, 이전 영상, 이전 영상과 그 이전 영상 제가 지금 계속 말이 좀 조심스럽습니다. 예, 제가 만 삼백 원에 그 이제 제 개인적인 사업에 자금이 필요해서 매도하고 하고 난 뒤로는 뭔가 이 구천오백 원, 만 원, 뭐 이런 말들, 구천오백 원 밑으로, 뭐 하방으로, 뭐 이런 말들을 할 때마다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저 새끼 저거 만 삼백 원에 팔아놓고 다시 산다면서, 어? 자꾸 뭔가 분석하는 게 자꾸 뭔가 하방으로 떨어질 것처럼 그렇게 분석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우리, 어? 어, 우리 구독자분들 수준은 더 높다고 더 생각되지만 또 우리가 사람이고, 그리고 우리의 또 자산이 걸려있는 예민한 부분이기도 하고 하니까 또 충분히 마음이 그럴 수, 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하는데 저는 일단은 저의 이득과는 상관없이 최대한 좀, 어, 제가 분석한 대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만 삼백 원, 만 삼백 원에 그, 어, 자금이 필요해서 잠시 매도를 했는데 매수할 시기도 어느 정도 제가 정해놨잖아요. 예, 삼월, 이월 말 삼월 초에 입금이 되면 삼월 초, 삼월 뭐 초중순 정도에 매수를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뭐 못을 박아놨기 때문에, 어, 그때 돼서 이것이 뭐 구천 원이 됐던 뭐 만 오천 원이 됐던 상관없이 저는 매수를 할 것이다. 그렇게 제가 공언을 했기 때문에, 어, 반드시 그런 부분. 근데 그렇게 해놓고 뭐 삼월 초중순에 돈 받아놓고 삼월 초중순에 주가가 높아서 사지 않고 뭐 또 사월 달에 사고 뭐 이러지는 않을 거란 얘기입니다. 그런 부분 제가, 왜냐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제가 그것을 만 삼백 원에 팔아놓고 제가 살, 사고, 돈도 들어왔고 살 수 있는 시점에 만, 만약에 뭐 만 이천 원이 됐어. 하면 제가 천칠백 원이나 주당 천칠백 원 더 비싸게 사는 건데, 어, 그러기 싫어서 안 사거나 이렇게 한다면 저는, 어, 아직 무슨 유-, 구독자분들이 마-, 뭐, 많은 건 아니지만 더 제가 얻을 수 있는 금전적 이득보다 더 많은 것을 잃, 잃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 그런 작은 이득에, 작은 금전적 이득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의 신뢰를 잃는 그런 유튜버는 안 될 거니까, 예, 진짜 제가 뭐 큰 돈이다, 엄청나게 큰 돈이고, 그, 어, 주당 진짜 천 원 차이가 어마어마한 나의 자산과의 자산, 자산에 큰 영향을 준다라면은 뭐 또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정도의 어떤 뭐 사천, 뭐 제가 앞에 천주 앞에 또 삼천사백 주도 팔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삼천사백 주하고 천 주하고 하면 사천사백 주인데, 그 작은 이득, 그 작은 이득에 우리 구독자분들의 신뢰를 잇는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분명히 제가 그때가 되면은 구천 원이 됐던 만 이천 원이 됐던 뭐 만 천 원이 됐던 뭐 만 원이 됐던 그냥 살 거다 이거예요. 예, 복불복이라 생각하고 저는 그냥 살 거다, 그렇게 말씀드리다. 예, 저는 오히려 제가 살 때 만 삼백 원보다 더 아래 뭐 구천팔백 원이라든지 구천구백 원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싸게 사면 더 미안할 것 같아요. 그냥 오히려 그냥 내가 좀 손해 보더라도 한 만 오백 원, 만 칠백 원, 만 천 원 정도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사, 사면 뭐 그렇게 손해도 별로 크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의 신뢰도 잃지 않고 뭐 그럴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그게 다 제 뜻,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예.
아무튼 제, 저의 그런 마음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절대 그런 작은 이득에 우리 구독자분들 뒤통수 치고 신뢰를 잇는 그런 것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